놀토의 활력을 바짝 끌어올리러 내가 왔다. 뮤지컬계 흥키 부처 김호영.
안녕하세요. 또 나가야지. 또 나가야지. 또 나가야지.
나가야지, 나가야지. 나가야지.
뮤지컬 킹키부츠를 홍보하러 온 뮤지컬 배우 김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대단하네. 지금 아니 바지가 어떻게 생겨요? 슬랙스가 밑으로 내려가는 그거.
아니 바지가 중요한 게 아니지 자기야.
자기야.
일단 킹키 부츠가 중요한 거죠. 나 사실 지금 이 신은 게 제가 실제로 공연 때 신는 부츠예요.
아, 지금 부츠가 몇 센치입니까 지금?
네, 맞습니다. 이게 18cm예요.
18cm. 공교롭게 또 18cm.
네, 굽이 18cm. 네.
아, 지금 뭐 인터뷰는 서서 하실 건가요?
근데 어떻게 하길 원해요? 어떻게 하길 원해?
편하게, 아니 의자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앉으셔도 되는데, 예.
앉아? 앉아? 아니, 나와서 보니까 사실 방송에 볼 때도 얘가 굉장히 성의 없이 하는 것 같더라고.
예. 네. 네.
성의 없이 하는 것 같더라고. 아니, 아주 아니 뭐
그래, 좋아. 좋아.
일손 줄이라고 해줘요.
아니 예전에 지가 라디오 할 때는 일어서서 라디오를 진행을 하더니 어디 앉아 있어 니가?
아니, 지금은 앉는 시간이고.
아 내가 보니까 놀토에서 전체로 분위기가 다운될 때 다 네 탓이야. 네 탓이야.
네 탓이야.
그럼.
좋아. 좋아. 그래, 호영아, 좋다.
그래. <laughs> 그럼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어요.
네네.
네네네.
아유, 속이 다 시원하네.
아,
아, 찐친 찐친.
자, 우리 호영 군이 입장을 했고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또 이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만치 않아요. 팀 라치카의 수장, 댄서계 흥신 동화 가비.
언제 오시나 했어.
Yeah! Yeah! Woohoo! This is Gabi!
오, 야,
I'm here, finally, yes, guys.
오, 야.
Thank you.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저걸 돌리네요. 저걸 돌려요. 와, 가비.
야, 오랜만에 살아있는 느낌 난다. 너무 좋다.
텐션 맞죠, 언니?
저번 주랑 너무 다르다.
텐션 맞죠?
자, 한 분 한 분 인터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영 씨, 일단은 뮤지컬 그렇죠?
네. 그렇죠.
언제까지 합니까?
제가 10월 23일까지 하고요.
네.
아직 좀 남았네.
제가 이제 갖고 온 이유가 오늘 이제 뭐 아주 흥에 관련된 건데 제가 제 첫 공이 전석 매진이었어요.
흥. 아,
그래서 바야흐로 흥행 배우가 아니겠느냐.
아니 약간
난 너무 힘들어. 난 너무 힘들어.
키 많이 많이 힘들었는데 키가.
볼 때도 그래. 잠깐만. 키 괜찮아요? 키 괜찮아요?
저 자꾸 기운이 싸워요.
싸운다 싸운다.
아니 저 키씨, 저는 싸우려고 나온 게 아니에요.
그렇지. 네.
그럼 당연하지.
너무 잘 아는데 자꾸 부딪혀요.
뭘 부딪혀!
근데
접시 다 깨져.
우리 너무 치일 수 있지. 무슨 얘기야. 힘들어하지 마.
일단 알았어요. 일단 알았어요.
자, 키 텐션 끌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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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션 끌어 올려.
키 얼굴 빨개진 거 오랜만에 본다. 에어컨 좀 세게 틀어줘요.
오늘 완전히 흥 특집 불구덩이에 들어간다는 각오로 오늘 나오셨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맞아요.
어느 정도입니까?
아니 사실 제가 이제 예능 많이 다녀봤지만 지금 놀토만큼 용광로가 없어요.
각오가? 네. 네.
사실 키 씨도 그렇고 태연 씨도 그렇고 더더군다나 흥하면 또 저기 때문에 오늘 거의 뭐 몸을 불사지르러 왔다.
맞아요. 그래요. 그럼요. 태양인 동아리예요, 저희.
네.
그럼 더워 죽겠다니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야.
죽겠다니까.
그러니까.
근데 형님 말씀하실 때마다 일어나시면 그냥 서서 그냥 방송을 하시는 거예요.
간식-
여기 의자 치워주세요, 의자.
무조건 말할 때마다 일어나서 예.
일어날 때가 있고 안 일어날 때가 있어. 좀 기다려봐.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주먹 진짜 빨라. 주먹 진짜 빨라. 주먹 진짜 빨라.
기다려봐.
기다려.
알아서.
주먹 진짜 빨라. 주먹 진짜 빨라.
기다려봐.
기다려.
알아서 할게, 알아서.
우리 가비 씨는 놀토의 퍼포먼스 위주로 이렇게 시청을 했는데 이분 댄스만은 꼭 교정을 해주고 싶다.
몇 있는데?
몇 있지?
어떤 멤버가 있습니까? 퍼포먼스 쭉 지켜봤을 텐데요.
아, 제가 봤을 때는 태연님, 키님은 말할 거 없죠.
네. 네.
너무 춤 잘 추시고.
엘리트지, 엘리트.
인정, 인정.
제가 제일 잘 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분이에요. 춤은 자신감. 근데 부끄러움이 없어. 우리 동현님은 제가 같은 프로그램에서 하는 걸 봤는데 또 테크니컬한 부분을 또 잘하시더라고요.
네.
멤버가 인정하네.
막 도시더라고요.
스펀지, 스펀지. 다음 주에 알려주면.
예, 예.
태연 씨.
태연님은 같이 또 방송 프로그램 하나 했었는데 잘 따라하세요.
아니 몸을 잘 써.
그리고 춤선이 예쁘다?
몸을 잘 써.
맞아.
댄스중이었어 내가 댄스중.
지금 남은 분이 지금 신동엽 씨하고 두 분.
옛날에.
아, 저는 여기에 묶이기는 좀 자존심 상한데.
자존심 안 상하게 해드릴게요. 전 동현님 네, 춤을 좀 선을.